안녕하세요. 북튜버 신유아입니다. 네, 오늘은 아낌과 용기라는 책을 낭독할 건데요. 이 책은 한의대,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교수로 재직 중인 백유상 교수님께서 직접 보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이렇게 사인도 해주셨어요. 신유아 선생님, 이 책을 드립니다. 라고 해서 제가 얼마 전에 받았어요. 오늘 이 책을 낭독해 볼 건데요. 이 책을 제가 끝까지 다 읽어보니까요, 꽤 두껍고요. 좀 오래 걸렸어요. 제가 보편적으로 좀 책을 빨리 읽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두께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좀 두꺼워요. 두꺼워서 좀 찬찬히 세밀하게 이제 읽다 보니까 좀 오래 걸렸는데요. 이 책의 그 구성을 좀 설명해 드리자면은요. 맹자, 그리고 맹자, 이렇게 아낌과 용기 해서 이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딱 받았을 때요, 그냥 아낌과 용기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제 자기계발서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표지도 되게 좀 귀엽지 않아요? <laughs> 약간 동화책 같기도 하고. 근데 의외로 이게 굉장히 심오했어요. 그래서 아낌과 용기, 맹자의 인과 의, 네, 인간의 본성, 기란 무엇인가, 아낌, 용기, 그리고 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목차가 나누어져 있는데요. 저는 그래도 이 책을 좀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좀 읽어보니까 특별히 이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거긴 어디냐? 인간의 본성이라는 부분입니다. 279페이지에 해당되는 부분을 제가 낭독을 해드릴 테니까 이 두꺼운 책을 제가 낭독하는 걸 들어보시고 좀 마음에 든다, 좀 나도 읽고 싶은 내용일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읽어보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인간의 본성 부분 낭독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인간의 본성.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져 있나? 사람이 가지고 태어난 것은 무엇인가? AI도 본성이 있을까? 우리는 어디까지 함께 할 수 있나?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져 있나? 몸 자체에 정신이 깃들어 있고 그 양자를 기가 매개하면 삶을 운영해 나간다. 그리고 사람은 삶 속에서 끊임없이 기, 혈, 정 등을 만들어내는 생산자이며 정해진 메커니즘대로 작동하는 기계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살아있는 생명체이다. 생명의 터전인 몸과 그곳에 깃든 정신, 삶은 운영하는 기, 생겼다가 사라지는 것, 그리고 남는 것.
생명의 터전인 몸과 그곳에 깃든 정신. 사람의 구성을 설명할 때 크게 정신과 육체로 나누는데 전통적으로 동아시아 의학에서는 몸 안에 오장의 정신이 깃들어 있다고 보았다. 예를 들면 간에 혼이 머물고 있다는 것이다. 이는 현대의학에서 대부분의 정신활동이 뇌에서 일어난다고 보는 것과 차이가 있다. 과거에도 인체 해부를 통하여 뇌의 구조를 알고 있었고 그곳에 사람의 신이 모인다고 설명하기도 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장에 정신이 깃든다는 설명이 우세하였던 이유는 인체의 핵심 요소로 여겼던 정이 갈무리되어 있는 오장이 신의 활동과 가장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점과 뇌의 한 곳이 아니라 몸의 여러 장소에 나뉘어 있는 정신이 공동으로 전체를 관장한다는 홀리즘적 관점 때문이었다. 사람의 신은 종교에서 말하는 신이 아니라 인간의 정신활동을 통틀어 가리키는 말이며 좁은 의미로는 정신활동 가운데 개인적 기억을 제외한 종합적이고 창조적인 부분을 의미한다. 한 개인의 삶이 기억으로 축적되는 것을 동양에서는 혼과 백이라 하였는데 혼은 나라는 의식을 통하여 형성되고 백은 육신 속에 남는 몸의 기억이다. 사람이 죽으면 혼은 하늘로 날아가고 백은 땅으로 스며든다고 한다. 이처럼 의식과 기억 그리고 몸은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인식되어 왔다. 황제의 내경에서는 정신활동의 네트워크를 신기라 하고 기로 채워진 몸의 구성을 기립이라 표현하였다. 사람은 신기와 기립이 결합된 존재이며 그 속에서 승강출입의 운동이 일어나면서 삶을 영위해 나가는 것을 생활화 하였다. 넓게 보면 모든 생명체가 신기와 기립의 측면을 모두 가지고 있으나 사람은 고도의 정신활동을 해나가기 때문에 특히 신기지물이라 하고 의식 수준이 낮은 식물이나 동물들은 상대적으로 기립지물이라 한다. 여기서 물은 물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모든 존재들을 지칭하는 말이다. 황제의 내경에서는 또한 신기지물은 뿌리를 안에 두고 있고 기립지물은 밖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하였다. 즉 기립지물은 주로 외부로부터 물질을 받아들여 그 속에 담긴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살아가므로 뿌리를 밖에 두고 있다고 하였고, 사람과 같은 신기지물은 비록 음식물을 섭취하여 살아가지만 스스로 생명의 핵심적인 요소들을 만들어 창조적인 정신활동을 수행할 수 있으므로 뿌리를 자기 자신 안에 두고 있다고 비유한 것이다.
신기지물. 즉 인간은 이처럼 뿌리를 자신에게 두고 살아가므로 스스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뿌리로부터 좋은 양분과 충분한 물을 공급받아 줄기와 가지를 뻗고 잎과 꽃을 활짝 피울 수 있으며 만약 뿌리가 약해지면 점점 시들어져 꽃과 열매도 맺지 못하게 된다. 신기지물의 뿌리가 안에 있다는 말은 인간의 본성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에 간직되어 있어서 잘 키워나가야 한다는 생각과 일맥상통한다. 외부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생명력을 바탕으로 능동적으로 삶을 살아가야 건강과 행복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이다. 삶을 운영하는 기. 동양의 우주론에서는 우주 전체가 기로 채워져 있고 기의 이합집산에 따라 만물이 생성 소멸하는 것으로 보았다. 그에 비하여 의학에서는 인체의 운영을 주로 담당하는 보다 좁은 의미의 기 개념이 사용되어 왔다. 신기와 기립의 대비에서 알 수 있듯이 정신과 육체를 각각 신과 기로 대표하였는데 이렇게 보면 기는 정신보다는 육체에 가까운 개념이다. 그러나 기는 또한 물질과는 달라서 형체를 가지고 있지 않으며 한 군데에 머물러 있지 않고 마치 물과 같이 끊임없이 흘러다니는 것으로 인식되었다. 물질 자체가 아니라는 점에서 기를 에너지에 대응시키기도 하지만 정확히 일치하지는 않는다. 기는 혈과 함께 수곡과 천기로부터 만들어진다. 수곡과 천기는 외부로부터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모든 것들, 즉 음식, 물, 공기 등을 말한다. 받아들인 수곡이 소화되는 과정에 천기가 작용하여 기와 혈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혈은 혈액, 곧 피다. 피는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므로 이에 능동성을 부여하여 전신을 운행하면서 우리 몸의 여러 활동을 돕는 것을 특히 영기라 하였다. 즉 혈기이기는 하지만 기의 특성을 가졌다는 의미이다. 영기에 대비되는 위기는 애초부터 기로 생성되어 낮에는 체포를 돌고 밤에는 내부의 오장으로 들어와 순환한다. 영기와 위기 모두 규칙적으로 인체를 순환하고 자발적으로 기능을 수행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정해진 시간 단위로 규칙적으로 순환한다는 생각은 인체의 변화가 행성의 운행 등 우주의 운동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세계관에서 나온 것이며, 능동적으로 기능을 수행하는 것은 늘 살아 움직이는 원초적인 생명력, 즉 원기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본 것이다.
영기와 위기, 그 밖에 분화된 인체의 여러 기들은 각각 정해진 공간을 따라 운행하는데 선처럼 이어져서 기가 흘러다니는 경로를 경 또는 맥, 합쳐서 경맥이라 한다. 오직 위기만 선을 따라가지 않고 자유롭게 운행하지만 그래도 특정 부위를 지나가게 된다. 이처럼 각각의 기는 특성의 차이에 따라 정해진 부위를 지나가면서 인체의 여러 기능을 수행한다. 온몸으로 기가 운행하면서 기와 혈을 공급하면 사람이 살아가는 데에 필요한 기본적인 활동이 이루어지고 병을 일으키는 요인이 침입하였을 때에는 기가 그것을 방어한다. 또한 몸 안에 이상이 발생할 경우 기를 통하여 외부로 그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고 반대로 의사가 시행한 치료가 기를 통하여 전달되어 병이 낫기도 한다. 심지어는 정신활동까지 기의 변화로 드러나서 예를 들면 마음이 기쁘면 기가 늘어지고 생각을 많이 하면 기가 정체된다고 하였다. 이와 같이 인체의 모든 현상이 기의 변화이고 생명활동을 운영하는 주체도 역시 기로 보았다. 이는 현대의학의 신경, 호르몬 등 여러 전달체계가 인체의 변화와 조절을 담당하고 있는 것과 유사하며 인간의 의식이나 정신활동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따라서 기는 물질에만 한정되어 있는 개념이 아니라 정신과 육체의 중간에 위치하여 두 가지의 특성을 모두 가지고 있으며 양자의 상호작용을 매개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다. 혹 유물론적 관점에서 기를 물질이 아닌 하나의 특성으로 해석하기도 하나 이러한 생각은 기가 능동적 활동한다는 점을 고려하지 않은 것이며 기의 개념을 활용한 의학적 치료에서도 대상의 범위를 좁히고 방법을 제한하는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 생겼다가 사라지는 것, 그리고 남는 것. 사람 몸의 구조 속에는 여러 기관들이 각각 특정한 기능을 발휘하여 외부로부터 받아들인 영양분 속에 잠재된 에너지를 뽑아내서 사용하고 남은 것은 저장하며 노폐물은 밖으로 배출한다. 여러 기능을 통합적으로 운영하는 시스템은 주로 중앙에서 관리되는데 정신은 그 중앙 통제소의 하나인 뇌에 자리를 잡고 활동을 하게 된다. 이상의 구조와 기능, 네트워크 시스템은 모두 DNA에 기록된 설계도에 따라 만들어지고 운영되었다. 또한 세포 단위의 미시세계, 이러한 모델은 그대로 적용된다. 우리는 대략적으로 생물학적 인간을 위와 같이 인식하고 있다. 이 모델의 운영에 있어서 핵심적인 관건은 에너지를 충분히 흡수하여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는가, 그리고 인체 구조와 관리 시스템이 정상적인 DNA의 설계대로 갖추어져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가의 여부라 할 수 있다. 만약 두 방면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에너지 대사를 회복시키고 시스템을 조작하며 구조에 변형을 가하는 방식으로 해결한다.
그런데 이러한 문제 해결 과정 속에는 인체가 가지고 있는 능동적인 생명력의 역할이 배제되어 있다. 적절히 에너지를 소모하고 이미 세팅되어 있는 대로 시스템이 잘 작동하면 된다는 생각은 인간을 하나의 소비자로만 인식하는 기계론적 인간관의 산물이다. 실제 인간은 많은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생산 주체이며 살기 위해 노력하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 기와 혈을 만들어서 생명을 영위하는 것이든 음식물을 소화하여 여러 반응을 통하여 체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물질로 전환시키는 것이든 모두 크게 보면 생산 활동에 해당한다. 그리고 이 순간에도 우리 몸 한편에서는 수많은 세포들이 죽어가고 있으며 다른 한편에서는 그에 상당하는 세포들이 끊임없이 탄생하고 있다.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고 키워나가는 힘이 늘 살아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이미 정해진 원리에 의해 작동하는 기계가 아니라 생명체 스스로가 인식하고 반응하고 조절해 나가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수동적인 소비자이기보다는 능동적인 생산자로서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진다. 종합해보면 사람은 외부로부터 유입된 물질과 에너지를 재료로 사용하여 생명활동에 필요한 요소들을 직접 만들어내고 혹은 그 일부를 소비하면서 궁극적으로 삶의 의지와 생명력을 유지해 나간다. 이와 같이 우리 몸에서 많은 것들이 생겼다가 사라지는데 그 과정에서 남는 것이 있다. 여기서 남는 것이란 쓰고 남은 잉여물이 아니라 보존을 목적으로 특별히 생산된 것을 말한다. 그 가운데에는 혈과 기로부터 2차적으로 변화되어 만들어지는 정이나 수면 등의 휴식을 통하여 만들어지는 음기 등의 개념이 포함되어 있다. 일상생활에 바로바로 사용하기 위하여 만들어지는 혈과 기, 특수한 목적을 위하여 만들어져 보존되는 정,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고 감추어져 활동하는 음기 등등을 잘 생산하는 것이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관건으로 보았다. 이러한 생산 활동을 통해 사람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어야 마음껏 타고난 본성을 펼쳐서 착해질 수 있고 전성기의 꽃도 피울 수 있다. 네, 오늘은 아낌과 용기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 인간의 본성 부분을 낭독해 봤는데요. 제 낭독을 들어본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 사람은 그야말로 이제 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 기의 조절이라는 게 누군가 의해서가 아니라 그것보다 내 스스로 컨트롤하고 수동적인 게 아니라 조금 더 능동적으로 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걸 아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꺼운 책이지만은요, 굉장히 심오하긴 하지만은 약간 살짝쿵 어렵기도 하고 생각을 하면서 읽어야 하긴 하지만은 인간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너무나 도움을 주는 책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낌과 용기를 낭독해 보았습니다.